최고야. 별로 어렵지 않을 거야. 팝잇 재밌어. 자, 사과를 어떻게 표현할까? 시작은 좋았어. 이거 계속해야지. 아니야, 싫어. 저리 비켜. 방법이 있을 거야. 너무 심심해. 언니 뭐 하는 거지? 과일 그리는 거야? 좋은 생각이 있어. 어디 보자. 이게 뭐지? 어? 잠깐, 뭔가 이상해. 뭐야? 다시 시작해야지. 언제 끝나지? 안녕, 사과. 저 사과 움직였어? 어떻게 그림을 그리지? <laughs> 재미있어. 좋아, 이번엔 잘해야지. 이게 뭐야? 이해가 안 돼. 뭐지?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야. 이봐! 진작에 넌 줄 알았어. 이리 와! 이리 오라니까! 어딜 도망가! 다 그릴 때까지 꼼짝 마! 하나 더! 이제 그림을 그려야지. 어디까지 했지? 음, 여기요? 얼마 동안 여기 있어야 돼. 보내줘. 넌 그래도 싸. 맞다. 왜 진작에 이 생각을 못했지? 그림자를 따라 그리면 돼. 그러면 귀찮게 확인 안 해도 돼. 붓 끝에 집중하자. 이번에는 배. 이 모양은 좀 까다로워. 와, 정말 빨리 그릴 수 있어. 이제 거의 다 됐어. 배경만 약간 채우면 돼. 서명해야지. 나중에 비싸게 팔릴 수도 있어. 완성. 네 덕분이야, 동생아. 으, 드디어 손을 뗐어. 잠깐만. 안 돼. 아, 괜찮아. 아, 너무 예쁘다. 어떻게 하면 깊은 인상을 남길까? 파란색부터 시작하자. 다른 색깔도 쓰기는 해야지. 하트는 분홍색으로 채워야 하고. 그림에 담긴 메시지를 알아야 할 텐데. 마음에 들어 할까? 놔주는 거야? 으, 끔찍하네. 으, 이런 반응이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건 쓰레기야.
으아! 뭐야? 손에 물감이 묻었잖아. 정말 최악의 하루로군. 더 엉망이 되기 전에 빨리 물감을 지워야겠어. 비누로 빡빡 씻어야지. 어? 이게 뭐지? 우와! 물감이 엄청난 거품을 만들었어. 바로 이거다. 물에 세제를 짜주고 물감도 조금 섞어줄 거야. 나무 막대로 서로 잘 섞어주면 짜잔! 예쁜 거품이 완성됐어. 그치만 거품이 더 필요하니까 빨대를 써보자. 와, 이 거품 좀 봐. 계속해야지. 빨대야, 잘 가라. 이제 종이를 거품에 찍어야지. 기대된다. 우와, 종이에 거품이 묻어났어. 안녕, 내가 이 카드를 만들었어. 나 주는 거야? 너무 예쁘다. 완전 마음에 들어. 수업 들으러 같이 갈래? 성공이다. 얘들아, 다음 챌린지는 착시야. 창의력을 발휘해. 좋아, 좋은 생각이 있어. 어, 난 잘 모르겠어. 선 몇 개만 그리면 될 거야. 그리고 그냥 연결하는 거야. 정말 쉽지만 멋져. 이번엔 내가 이길 거야. 완성. 참, 잘했어. 이것 좀 보세요. 난 좀 더 머리를 썼어요. 중요한 건 선이에요. 정사각형을 그린 후에 위에서 아래로 선을 그려요. 그 다음엔 좌우로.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나중에 이해가 될 거예요. 선을 일정한 방식으로 그리면 원근감을 멋지게 표현할 수 있어요. 패턴을 따르기만 하면 돼요. 색을 칠하면 도움이 되죠? 정말 실감나죠? 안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 봐. 이렇게? 아! 안 돼! 너 거기 들어간 거야? 다 했어요. 그리고 보너스도 있어요. 어떻게 한 거야? 나 여기 있어요. 어디 보자. 내가 꺼내줄게. 나와! 조심해요. 얼른 나와! 나왔어요. 뭐야? 재미있었는데. 잠깐, 너 어디 가? 난 여기 갇히기 싫어.
어? 여기 너무 컴컴해. 무서워. 저기 저건 뭐지? 내 방에서 나가! 도와줘! 무슨 일이야? 무서운 괴물이야. 이것 때문에 날 깨웠어? 옷걸이? 어, 내가 착각했나 봐. 잘 자. 미안. 정말 컴컴해. 그냥 옷걸이야. 괜찮아. 아! 또 왔어! 도와줘! 제발 도와줘! 뭐야? 저기! 으. 아무것도 없잖아. 이걸 멈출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우선 캔버스 전체를 검게 칠해요. 그 다음에 스탬프 브러쉬로 흰색을 약간 칠해요. 검은색으로 나무를 그려요. 여러 개 그려요. 흰색으로 하늘의 별을 그려요. 칼을 사용해서 캔버스에 구멍을 내요. 여기저기 여러 개 뚫어요. 구멍에 작은 전구를 끼워요. 이게 널 지켜줄 거야. 와! 이제 무서울 게 없어. 불 꺼! 어? 저게 뭐야? 괴물? 어, 나 놀리지 마. 이제 안심이야. 괴물 같은 건 없어.
파랑이냐 초록이냐 어떤 색을 쓸까? 예쁘다. 사랑해. 무아, 무아. 이따 내 꿈에서 만나. 우와! 달팽이라고? 누가 돌릴까? 이겼다. 아, 이길 줄 알았는데. 제발. 또 손 금지야? 뭐, 할 수 있겠지. 간다. 내가 도와줄까? 음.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응? 뭐? 네가 그렇다면야. 눈 감아봐. 왜 이렇게 이상하게 굴지? 다행히 안대가 있지. 어때 보여? 완벽해. 보기보다 힘드네. 예쁘다. 아니, 네 그림이 예쁘다고. 뽀뽀해야겠어. 잠깐, 이것도 챙겨야지. 내가 이십 달러나 쓴 꽃인데 이게 뭐야? 잠깐만, 이거다. 저리 가. 펜이 있으면 꽃은 필요가 없지. 직접 그리면 되니까. 게다가 더 로맨틱하다고. 줄기까지 하면 끝.
마음에 들었으면. 내가 뭘 그린 건지 모르겠어. 괜찮은데? 달팽이잖아. 나도 이거 그렸어. 아, 내 거야? 넌 어떤 장미보다도 더 예뻐. 쑥스럽게. 그치만 로맨틱하다.
아, 재밌다. 던져볼까? 어, 좋네. 후후, 내가 돌려야지. 뭐가 나오려는 걸까? 오, 서프라이즈? 우와! 여러 가지 모양이 많네. 아, 사탕인 줄 알았는데. 뭐지? 그림용이야. 아, 알았다. 이렇게? 재밌다. 어떻게 생각해? 아, 한번 이렇게 해봐. 나선형을 만들 거야. 나머진 이 트랙에 맡기고 펜을 돌리기만 하면 돼. 하루 종일도 하겠다. 아, 멋지군. 이제 다른 색을 써볼까? 다른 모양도 만들 수 있어. 이제 이건 필요 없어. 자, 다 완성됐다. 우와, 눈이 팽팽 돈다. 애슐리, 괜찮아? 유후, 정신 차려. 이 정도면 되겠지? 으, 이것도 안 되나? 안 되네. 이제 모르겠다. 아, 이 깃털을 써볼까? 간질간질. 해치! 어, 뭐지? 아, 내 동그라미! 응, 잘했어. 기분 좋은 그림이야. 액자에 걸어도 되겠어. 더 그려야지. 영감이 필요해. 음흠. 그래. 뭐라고? 오, 수잔, 넌 정말. 어, 글쎄. 어? 엄마? 내 종이. 어머나, 미안. 실수. 이것 봐요. 망쳤어요. 엄마가 보여줄게. 운 좋은 사고도 있어. 바로 이런 거지. 와우. 저요? 그래. 너도 다른 크기로 해봐. 놀라워. 해보자. 여기 몇 개나 찍을 수 있을까?
원하는 만큼. 정말 대단해. 뭐든지 사용할 수 있어. 원형이라면 말이지. 이 정도면 될까요? 정말 멋지죠? 잘했어. 우리 작은 예술가.
갈색 개들은 특히 사랑스러워. 됐어? 오, 좋아.
다들 강아지를 보여줘. 너무 귀여워. 잘했어. 하지만 난 슈퍼개를 그렸는데 너무 귀여운데 힘든 결정이야. 하지만 진아가 우승자야.
좋아. 헤헤.
내 거 어디? 아브라카다브라. 장미 나타나라. 어떻게 한 거지? 꽤 멋지지 않니?
진짜 생화야. 봐. 자, 작은 장미야.
나도 봐야 해, 브라이언. 이 꽃잎들 좀 봐. 오, 좋아. 잘 이해했어. 장미가 알려줬어. 그리고 난 영감을 받았지. 이 꽃잎들 좀 봐봐. 색이 정말 돋보이게 하지. 여기 질감 다른 거 보여? 이제 정말 종이 밖으로 생생하게 나와. 선 그리기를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 간단하지만 훌륭하지. 이제 음영을 조금 넣고 그림자가 정말 차이를 만들지. 하지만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인내심이 관건이야. 선과 점을 따라가는 게 중요해. 그리고 여백도 채우고. 그리고 됐다! 딱 맞췄다! 뭘 했는지 보여줘. 멋지지? 어? 나 해야 해. 난 줄기만 있어. 그거 안 됐네. 브라이언? 뭐? 좋아, 알겠어. 내 꽃 가져도 돼, 진아.
고마워. 이걸 개조해서. 자.
멋지다. 둘이 서로를 잘 완성해주네. 둘 다 우승자야, 뭐.
고마워. 아, 신난다. 우와, 토끼야. 토끼라니. 고양이지. 아니야, 분명 토끼라고. 그만해.
못됐어. 난 규칙을 따르는 것뿐이야. 그렇게 하고 싶다면 덤벼보시지. 한번 해보자. 이 순간을 위해 평생을 준비해왔다. 덤벼. 으, 내 코! 가만히 있을 순 없지. 그만해. 항복할게. 어, 잠깐, 그거 좀 줘봐. 종이에 S자를 두 개 그리고 둘을 연결해줄게. 아, 정말 귀엽겠다. 미소도 빼놓을 수 없지. 바로 토끼와 고양이야. 음, 색깔이 빠졌네. 정말 행복해 보인다. 그리기도 쉽고 거의 다 끝났어. 저스틴, 내가 그린 거 좀 봐. 우와, 고양이네. 멋지다. 아, 너무 귀여워. 실이 어쩌다 이렇게 엉켰지. 우와, 할머니! 아, 내 실이! 이게 뭐야? 안 돼, 안 돼. 내 그림 어떡하지? 어, 이게 다 실 때문이야. 잠깐, 실이라고? 이거다! 벌써 물감이 묻었으니까 해보자. 캔버스에 검은색 물감을 칠해주고 금색 물감에 담근 실을 캔버스 위에 이렇게 올리는 거야. 몇 가닥을 더 올려볼까? 됐다. 전체 캔버스를 채웠어. 이제 테이프가 안 붙은 부분을 붙여줄 거야. 자, 그럼 캔버스를 들어 올리자. 짜잔! 실이 떨어지면 끝! 우리 손자 엄청난 그림을 만들었구나. 할머니한텐 네가 최고의 화가야. 내가 그린 것 중 최고인 것 같아.
고. 보라색 하나 바로 여기에. 보라색 줄 됐고.
대체.
자, 준비됐어. 조심. 하!
알겠다. 진지해질 시간. 브라이언, 그건 뭐에 쓰는 거야? 곧 알게 될걸. 오, 맞아. 나 도구 있어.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야. 막대를 따라 작은 점을 칠해줘. 다른 줄에 더 만들어줘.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색으로 무지개 색을 모두 써. 거의 다 됐어. 그리고 여기서 마법이 일어나지. 마르기 전에 굴려. 진아, 이것 봐. 이렇게 하는 거야. 잘했다. 하지만 브라이언 건 이게 바로 걸작이지. 날 그냥 팝핀 왕이라고 불러. 고마워. 정말 고마워.
나 이 자켓 새로 샀는데 어때? 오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어서 샀어. 대박이지? 어, 그래, 그러네. 내 새 자켓은 어때? 핸드폰 케이스도 새로 샀는데. 그건 작년 유행 아니야? 난 팝잇 케이스야. 참나, 내 공책도 볼래? 스티커로 잔뜩 꾸며놨어. 하트에 별에 아이스크림까지 다 있다고. 뭐? 으, 내 공책은 너무 밋밋하잖아. 이걸로는 안 돼. 분명 방법이 있을 거야. 음, 이 마커가 있긴 한데. 아, 좋은 생각이 났어. 마커랑 칼을 준비하고 끝을 자르는 거야. 몇 번 더 하면 하트가 완성되지. 아, 결과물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제 내 공책 위에 도장처럼 찍는 거야. 하트만 할 필요는 없지. 짜잔! 하트랑 별까지 완성됐다. 내 공책도 예쁘지? 스티커는 필요 없어. 우와! 네가 만든 거라고? 잠깐, 이게 뭐지? 아, 안아주고 싶다. 작은 기린도 있네. 이건 내 거야. 응. 그래, 그럼 이건 내 거겠네. 하, 내 기린이 훨씬 낫지. 내가 그려줄 테니까 가만히 있어. 오케이, 괜찮네. 뭐 하는 거야? 기린을 측정하는 거야. 좋은 생각이네. 음, 저스틴은 뭐 하는 거지? 진짜처럼 보이지? 이름은 게리라고 불러야지. 기린처럼 보이진 않는데? 음, 쉽지 않겠어. 비율을 제대로 맞추는 게 중요해. 잠깐! 알았다! 손을 이렇게 따라 그리면서 시작하는 거야. 얼굴을 그려주면 기린이 완성되지. 색깔을 칠해보자. 이 갈색이 딱이겠어. 나머지에 노랑을 칠해줘야지. 여기선 실수하면 안 되니까 조심조심. 목까지 칠해주면 끝! 훌륭한 아이디어였어. 음, 꽤 잘 그렸네. 게리, 미안해. 이거 너 가져. 고마워. 이것 좀 봐. 물감이 많아서 다행이야. 어예, 비처럼 내려라. 이 정도면 됐어. 으, 걘 너무 지저분해. 대비하는 방법을 알고 있지. 내 소중한 얼굴을 보호해야 돼. 스탬프 브러쉬네. 난 정말 대단해. 이걸 더 재미있게 만들 수 없을까? 너 물감 좋아하니? 우후! 안 돼! 어, 어, 너 사고 쳤어? 그 곰인형 내놔. 어, 어. 이걸 고치는 방법이 있지. 우선 준비물이 필요해. 이거 알지? 물감이 많이 필요해.
더러워져도 되는 곰인형도? 어, 맘에 드니 곰돌아. 조금 지저분해질 거야. 귀여운 스탬프가 완성됐어. 몇 가지 장식만 더하면 돼. 누구나 꽃을 좋아하지? 물감을 바르고 찍어줘. 재미있는 디자인이야. 나쁜 상황을 잘 활용했어. 와, 나도 할래. 안 돼? 뭐야? 됐다. 이거 재미있어.
아트 프로젝트는 준비 과정도 중요해. 지저분하기도 하고. 이제 아이디어를 예술로 표현하자. 첫 붓질이 제일 중요해. 파란색을 좀 더하고 잘 되고 있어. 아닌가? 끔찍해. 안 돼. 종이가 많아서 다행이야. 오, 좋아. 이건 더 끔찍해. 으아. 제발 집중하자. 장난하는 거야? 꽃을 왜 이렇게 못 그리는 거야? 좋아. 진정하자. 심호흡하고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시작하자. 조심, 조심. 으츠! 어? 망했어. 잠깐만. 재미있는 모양이야. 이거 괜찮네. 붓을 다른 방식으로 사용하면 아주 독특한 디자인을 만들 수 있어. 이건 꽃잎이야. 빙 둘러서 그려주고 나서 녹색으로 잎과 줄기를 그려. 완성되는 게 보이지? 조심해서 그려야 돼. 이 둘을 연결해도 돼. 공간이 멋지게 채워져. 잘 될 줄 알았어. 우와, 이거 네가 그린 거야? 너 가져, 애니. 그릴 게 더 있어. 이번에는 전혀 다른 방식을 시도해야지. 걱정 마. 아직도 테마는 같아. 붓질 몇 번이면 잎이 진짜 같아져. 천천히 서두르지 말자. 풀을 그릴 수도 있어.
다음은 조금 복잡해. 물감을 이렇게 짜서 재미있는 무늬를 만들 거야. 풍선으로. 정말 만족스러워. 도장처럼 찍는 거야. 그러면 이런 재미있고 독특한 꽃이 돼. 이것도 잊지 마. 멋지지? 대단해. 어때? 데이빗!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 내 비밀 재료.
하트라, 귀엽겠다. 누가 돌릴지 시합하자. 엄지 싸움은 자신 있지. 이겼다. 으, 뭐야. 나쁜 건 안 되는데. 종이 없어? 그럼 어떻게 그리지? 이제 알게 되겠네. 잘 봐. 가운데에서 선을 그리고 시작하자. 하나 더 그리고 위 아래에서도 선을 그리고 이제 하트의 옆면 차례야. 연필로 가이드 선을 잘 잡아주고 펜을 쓸 거야. 기본적인 모양이 다 잡혔으면 지우개로 지저분한 부분을 지워줘. 그리고 펜을 따라 그리면 돼. 멋진 쓰리디 효과가 나오지? 이제 색칠이다. 선 밖을 빠져나가면 안 돼. 그럼 가장자리 안쪽에 음영을 더해주자. 그냥 연필도 괜찮아. 그림자가 들어갈 만한 곳에 색칠해주면 돼. 빛이 어디서 오는지 잘 생각해봐. 하트를 그리는 방법은 많지만 이 방법도 아주 독특하지? 끝! 어떻게 생각해? 우와, 뭐 괜찮네. 난 뭘 쓸까? 아, 손이다. 좀 시시한데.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됐다! 미니 하트! 자, 이건 어때? 하트야. 아닌데. 미안. 자, 이건 어때? 아, 포기해. 아, 이렇게 해보자. 손가락들아 힘을 내. 아, 진짜 알았다. 빨간 펜만 있으면 돼. 한 손가락을 다른 손가락 위에 올리고 하트를 그리자. 안을 색칠해주면 끝. 나쁘지 않은데? 완전 마음에 쏙 들어. 하지만 끝이 아니야. 스마일도 그려야지.
짝꿍까지 그려주고. 정말 로맨틱하다.
뭐야? 우와, 너무 귀엽다. 잠깐, 이건 어때?
망치지는 마. 멋질 거야.
됐다. 둘이 포옹하고 있어.
눈물 날 것 같아. 너무 귀엽다.